자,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사회 강의를 올려주겠습니다. 음, 사회는 어렵지 않아요. 아주 재미있고 우리 사회, 어, 우리 생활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과목이 사회입니다. 그래서 사회를 조금 더 재미있게 공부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우선 강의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 공부할 것은 물건이, 예, 물건이 우리에게 오, 오는 과정을 통하여서 생산활동을 알아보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그 선생님이랑 음, 물건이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물건은 뭐 선생님이 당장 생각나는 선생님 뭐 축구화, 농구화, 선생님 이런 것들 생각이 나네요. 여러분 어떤 물건이 생각나는지 모르겠어요. 운동화를 생각, 생각나는 사람도 있고 뭐 액체 괴물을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아, 액체 괴물은 정말 싫죠. 네. <laughs> 아무튼 얘들아, 어떤 우리가 갖고 있는 하나의 작은 연필, 그리고 작은 공책 이런 것들도 그냥 쉽게 그냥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물건이 만들어지고 오기까지는 과정이란 게 항상 있어요. 과정. 어, 이 과정을 선생님이랑 잘 과정을 잘 알아보고 한번 공부를 해보, 해보도록 합시다. 물건이 만들어져서 우리 손에 오기까지는 많은 생산활동이 일어난다고 했어요. 생산활동. 생산활동이 발생하고 여러 사람들이 일하기 때문에 우리가 물건을 쉽게 살 수 있다 그랬어요. 교과서에는 보면 어떤 게 나오냐면 물감이 나와요. 물감. 어, 물감에 대해서 물감에 대해서 나오는데 물감은 처음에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음, 아프리카에서 자라는 아카시아 나무. 아카시아 나무에서 아카시아 나무에서 생기고 처음에 아카시아 나무 나무에서 만들어지고 아카시아 나무에서 아카 아라비아 고무액을 뽑아내요. 고무액을 뽑아내고 두 번째로는 음, 고무액과 여러 가지 물감을 섞고 한 달 정도 기다리면 물감이 만들어진대. 그리고 세 번째는 음, 공장에서 우리 물감 짤 수 있는 그런 튜브에다가 짜넣는 공장에서 그런 과정을 거치고, 네 번째는 배송을 하고, 다섯 번째는 우리가 살 수 있는 문방구까지 배달이 되는 거겠죠. 어때 과정이? 어, 복잡하지? 처음에 아프리카 아라비아 나무에서 고무나무에서 고무액, 어, 고무액을 먼저 하고, 음, 고무액을 꺼내고, 그 다음은 그렇지. 고무액과 여러 가지 재료 섞어서 물감 만들고, 물감 만들어서 그 다음은 튜브에다가 짜고, 튜브에다 짰으면 뭐 해야 돼? 그렇지. 튜브 짜고 배송하고 그다음에 문구점까지 가 있겠지. 자, 이게 물감이 우리 손에 오기까지 생산 과정이고, 이 과정에는 수많은 생산활동이 나와있지. 고무나무에서 고무액을 하고 물감을 만들고 튜브의 공장에서 만들고 배송도 하고 문구점에 가고, 여기에도 많은 생산활동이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또 생산활동을 종류별로 한번 나눠봅시다. 종류별로. 생산활동을 종류. 생산활동의 종류에는 생활에 필요한 것을 자연에서 직접 얻는, 필요한 것을 자연에서 직접 얻는 생산활동도 있고, 생활에 필요한 것을 만드는 생산활동이 있어. 만드는 생산활동. 그리고 편리하고 즐겁게 해주는 생산활동이 있지. 생활을 편리하고 즐겁게. 자, 세 가지. 첫 번째는 필요한 것을 직접 얻는 것. 바닷가나 산에 가서 직접 얻는 것. 그 다음에 생활에 필요한 것을 만드는 것. 그 다음에는 편, 생활을 편리하고 즐겁게 해주는 것. 이런 세 가지의 생산활동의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을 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를 보면, 자, 생산, 자, 생, 생활에 직접, 직접 얻는 생산활동의 예를 한번 봅시다. 농사일, 그렇죠. 고기잡이, 미역 채취하기, 양식장에서 진주를 기르기, 조개 캐기, 이런 것들. 자연 환경에서 직접 얻을 수 있는 바닷가나 바다나 산이나 또는 들에서 직접 얻을 수 있는 것들, 뭐 소 키우기도 있고, 소는 누가 키우나? 내가 키웁니다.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있다 그랬어? 어, 생활에 필요한 것을 만드는 것. 만드는 생산활동. 생활에 필요한 것을 만드는 생산활동은 어, 자동차, 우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 맛있는 아이스크림, 신발, 휴대폰, 뭐 김치 만들기 이런 것들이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생활을 편리하고 즐겁게 해주는 활동에는 어, 사람들이 저축한 돈 관리하고 빌려주기, 은행, 은행이나 택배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뭐 이삿짐 하는 거, 그 다음 병원에서 진료, 그리고 선생님이 너네들 가르치는 거, 가수가 공연하는 거. 너네 아이돌 좋아하죠? 선생님도 아이돌 엄청 좋아해요. 다음에 아이돌 콘서트 한번 같이 가요. 물론 여자 아이돌이요. 자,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은 이런 종류는 이런 종류가 있어요. 선생님 여기까지 했고, 만약에 얘들아, 만약에 생산활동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만약에 생산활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한번 볼까요? 생산활동 중요성. 만약에 우유가 문제가 생겼을 때, 우유 재료에, 우유 재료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목장에서는 병에 걸린 젖소의 수가 늘어나면서, 병에, 병 걸린 젖소가 늘어나면서 우유의 재료가 되는 원유 생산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죠. 여기는 지금 우유를 예를 들었어요. 그 다음 우유 공장에서는 이 원유가 줄어드니까, 원유가 줄어드니까 우유 생산도, 우유 생산도 줄어들게 되겠지. 그렇지? 그럼 우유가 부족하면 우유로 만들 수 있는 빵, 과자, 아이스크림, 커피 등 우유로 만드는 것도 우유 제품, 우유가 들어가는 우유 제품도 생산이 줄어들게 되겠죠. 자, 재료 하나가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어, 뭐 재료가 없으면 되지가 아니라 재료 하나로 인해서 이렇게 많은 문제점이 연속해서 도미노 효과처럼 이렇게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이해가 됐어요? 다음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배추를 도시로 운반하지 못할 경우, 배추가 도시로 운반하지 못할 경우 발생하는 문제는 농촌 사람들은 배추를 팔지 못해서 모두 버리게 된다. 그렇죠? 돈을 못 벌게 되죠. 그럼 도시 사람들은 배추가 부족해. 그럼 배추 가격이 오르겠죠. 그리고 또 똑같이 배추를 재료로 하는 김치를 담그지 못한다. 그렇지. 재료가, 재료 하나가 문제가 있다. 재료가 문제가 있으면 그 재료로 인한 모든 생산활동에 문제가 생기는 거겠지. 이 생산활동에는 재료, 사람, 뭐 이런 도구들, 그 중에 하나만 없어도 큰 문제가 생겨요. 특히 농촌에서 발생하는 게 도시 사람들까지 같이 먹고 살 경우 더 큰 문제 생겼죠. 자, 그 밑에 정확하게 다시 한번 보면 하나의 생산활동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첫 번째는 다른 생산활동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얘기했죠. 어? 우유, 우유의 재료로부터 원유가 줄어들고 우유 제품, 아이스크림 이런 거 다 줄어들어. 매우 슬픈 일이야. 두 번째, 물건을 사서 사용하려는 사람, 시골의 배추를 사용하려는 도시 사람, 또 시, 시골의 배추를 파는 농촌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손해를 보게 돼.
시골 사람들은 못 팔아서 돈을 못 벌고 모두 버리게 되니까 손해보고, 도시 사람들은 그걸 못 사고 배추 가격이 배추가 줄어드니까 배추 가격이 뛰고, 또 배추를 재료로 하는 여러 가지 생산을 또 못하게 되겠지. 세 번째는 이런 문제가 생기면 모든 온 나라 사람들의 경제 생활에 문제가 생겨. 경제생활 여기도 있죠. 경제생활 전체에서 나라 경제가 어려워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랑 오늘은 여기까지 생산활동의 종류와 생산 물건이 우리 집에까지 내 손에 오기까지 과정과 생산활동의 종류와 생산활동이 일어나지 않을 경우, 생산활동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 재료나 도구나 사람의 문제가 생겼을 경우 다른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생산활동의 중요성까지 알아보는 걸 했어요. 잘 듣고 노트 정리를 해올 수 있도록 하고 내일 수업 시간에 짝에게 잘 알려줄 수 있도록 공부 잘 해오도록 합니다. 알겠죠? 선생님이랑 그럼 어, 퀴즈도 오늘 올려줄 테니까 퀴즈도 잘 풀고 내일 만나도록 해요. 안녕.